국가안보란 국가안전보장의 줄임말로서 군사뿐만 아니라 정치, 외교, 문화, 사회의 모든 위협으로부터 국가의 생존과 국가이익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국민의 행복한 삶을 보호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이십일 시 이십이 분 백령도 해상에서 대한민국의 해군 장병 백사 명 중 사십 명이 사망하고 육 명이 실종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천안함 사건이 북한의 소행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천십 년 천안함 피격 당시 이 사건이 북한의 소행임을 믿지 못한다는 국민이 삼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중 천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합동조사단 결과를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안보의식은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천안함 침몰 사건, 연평도 포격 도발 같은 국지도발 사건은 불안정한 휴전 상태로 언제든 남북전쟁의 전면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쟁이 끝난 종전 상태로 인식하고 있어 이는 국가안보에 대한 위기의식이 많이 약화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북한군은 핵무기를 포함한 다량의 살상무기, 특수부대가 존재하며 전쟁 발발에 대한 의사결정 절차가 매우 단순하여 그들의 의지에 따라 한반도 전체가 전쟁의 참화로 뒤덮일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지각해야 합니다. 한국전쟁 이후 개발도상 국가로, 그리고 이천십육 년 현재 눈부신 경제성장을 이룬 대한민국 국민들은 한반도를 하나의 가족이라 생각하고 그들에게 경제적 도움을 주며 평화적인 화합을 시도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들이 오히려 국지도발과 핵실험 등으로 되돌아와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안전을 위해 강력한 안보의식의 변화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천안함 사건으로 인해 순직한 장병들을 가슴에 묻고 북한 핵개발에 관한 위협에 흔들리지 않는 국민의식을 가지고 바로 지금부터 우리의 관심과 노력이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